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예! 그죠? 저희 엔플라잉이 지금 KBS 속보이는TV 인사이드에 지금 속마음방에 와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하얀 거 아니에요?
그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엔플라잉의 속마음을 낱낱이 파헤쳐볼까 합니다.
예. 아, 진짜 마음속인 거예요?
진짜 여기 지금 마음속에 우리 지금. 지금 여기 엔플라잉.
여기 나왔어요, 지금.
아, 그래? <laughs> 고마워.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심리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네.
자, 세 가지 상황을 드릴 건데요. 네, 그때마다 자신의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 궁금하다, 궁금해, 궁금해.
멀리 이사를 간 친구의 집에 처음 놀러 가기로 한 날입니다. 당신은 가까운 역에서 지도를 보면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상황. 자, 역에서 내려서 처음 나온 모퉁이에 들어가 보고 싶은 가게가 있습니다. 그곳은 어떤 가게일까요? 1번 빵집, 2번 꽃집, 3번 문구점.
오.
뭔가 이 그림을 그려야 돼. 지금 나는 역에서 내렸어. 그래서 딱 건너갔는데 모퉁이를 돌았는데 가게가 있네?
재현아.
Hi?
너 MC 좀 잘한 것 같아.
아, <laughs> 그래? 갑자기 왜 그래? 아, 쑥스러워. <laughs> 자, 다 적으셨나요?
네.
그럼 두 번째 상황으로 넘어갑니다.
네.
가게에 들른 후 지도를 보며 친구의 집을 찾아가는 도중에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그거 뭐야, 카카오 키면 되잖아요.
조용히 해요. 그거 브랜드명이에요. 조용히 해요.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자, 1번 개를 산책시키는 사람에게 물어본다. 2번 지구대의 경찰관에게 물어본다. 3번 아무에게도 물어보지 않고 스스로 찾는다. 마지막 상황 들어갑니다.
네.
자, 겨우겨우 맞는 길을 찾아 걷다 보니 공원이 나왔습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괜찮나 싶을 정도로 어딘가 걱정되는 사람을 봤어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1번 혼자 있는 아이, 2번 노숙자, 3번 어딘지 몸이 아파 보이는 노인. 다 적으셨나요?
네.
네, 다 적었어요.
네, 다 적었습니까? 자, 한번 살짝 들어봅시다.
야.
자, 문구점을 모퉁이.
저 다 3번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 다 3번이에요.
3, 3, 3.
네.
모퉁이를 돌면 꽃집이 있을 것 같았어요.
네. 아, 갬성.
친구가 여자였나 봐요.
아!
맞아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전 다 1번이에요.
맞네.
오, 맞네.
네.
회승이는?
단팥빵집이라고 한 적은 없는데.
아, 저는 좀 상상의 나래를 좀 네, 디테일하게 펼쳤어요.
굉장히 펼치셨군요. 예.
네. 약간 친구가 최근에 이제 결혼을 해서 집들이를 가는 걸 상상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의 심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 역에서 내려 처음 나온 모퉁이에 들어가 보고 싶은 가게가 있습니다. 그곳은 어떤 가게일까요? 이 상황은 당신은 살아가면서 무엇을 중시하는가?
아, 그치, 빵이 중요하지.
자, 우리 1번을 빵집을 선택한 저와 회승 씨.
네.
경제적으로 자립한다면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쓰는 만큼 <laughs> 스스로 일해서 돈을 벌고 저축하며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좋네요.
네, 좋은 거구나.
2번 꽃집을 선택한 우리 승협 씨. 가족이나 친구가 있으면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애정과 신뢰로 이어지는 인간관계가 있으면 아무리 곤란한 상황이라도 서로 의지하고 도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꽃집이라고 하면 낭비하는 것 같은 그런 거 생각했는데.
화려하니까.
그게 돈을 뭐 쓰던 뭐 이렇게 하든 다 주변 사람을 생각해서
위한
거니까.
위해서
사람이 우선 하게 되는 약간 자, 훈 씨, 광진 씨가 선택한 문구점이죠. 지식이나 기술 특기가 있으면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맞아.
신기하다.
그러니까요. 훈 씨가 막 기타 그런 것도 있고 막 이런 잔지식이 많잖아요. 지식이 그런 것들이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증명하고 남들에게 신용을 얻거나 지위를 얻기 위한 보장이 된다고 있어요.
맞아, 신기하다.
광진이 형도 그래요. 다른데? 그렇게까지 저하고는 맞는 내용은 아니에요.
아, 굉장히 맞아요. 저희가 보기엔 굉장히 맞아요.
저희가 봤을 때 굉장히 맞아요.
네.
아니, 내가 언제 그래요? 그 궁금한 걸 못 참을 뿐이에요, 제 성격상.
그렇죠. 우리 모두 사랑해.
야, 우리 모두 사랑해.
인생은 아름다운 거야.
우리 모두 사랑해.
아름다운 거야.
우리 모두 사랑해. 인생은 아름다운 거야. 자, 이 상황은 당신이 어떤 부분에 금전적인 낭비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네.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저희 아무도 경찰한테 물어보진 않네요?
맞네.
그런 성격인 것 같긴 해요.
네. 자, 마지막 상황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게 거의 메인이야.
오.
아, 그래?
이 상황은 당신이 호감을 높이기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지를 알려줍니다. 와, 이게 거의 저는 이제 1번 저 혼자 이제 선택했는데요.
이게 메인이네.
혼자 있는 아이. 당신이 의식해야 할 건 상대방의 사생활이나 비밀 지키기, 경솔하게 근거 없는 이야기를 하거나 자리 없는 사람의 소문을 이야기하지 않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광진 씨. <laughs> 아, 이 솔직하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한 거야?
이해 못했어요, 장난쳐.
알겠습니다. 2번 노숙자를 선택한 당신. 남과 친해지려면 자신이 먼저 마음을 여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laughs> 자신이 먼저 편하게 말을 걸어봅시다. 또한 사람들에게 멋진 미소를 보낼 수 있도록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해봅시다. 이거 회승 씨 고민이야. 아시죠? 하나, 둘, 셋.
뭐 이쁜데.
이게 연습을 엄청 많이 했어요.
네.
원래는 어떻게 웃었냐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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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처음 만났을 때 저랬어.
입만 찢어졌어. 이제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3번, 어딘지 몸이 아파 보이는 노인.
네.
광진 씨 잘 들으세요.
왜 자꾸 저를.
<laughs> 당신이 더욱 호감을 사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이 먼저 남을 비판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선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져봅시다.
형 긍정적으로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요?
네.
우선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도록 마음을 기울여 봅시다.
긍정적으로. <laughs> 아, 좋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laughs> 자, 됩니다.
긍정적으로.
약간 이거 사심이 들어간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 깔은 거 아니야?
네.
맞아, 그게 항상 고민이었어요, 승협이 형.
근데 저도 옛날에는 바로 직설적으로 그 상황을 이제 바로 설명을 했는데
맞아요.
네.
요즘에는 그냥 듣는 편이에요. 네, 요즘은.
본인 생각이 굉장히 <laughs> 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듣기만 해도.
아, 이게 MC가 재현 씨한테 가니까 괜히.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아, 죄송합니다. 이거 권력의
네.
이건 권력이야.
상징이에요. 이거 권력이에요, 이거. 네, 오늘 이렇게 저희들이 심리 분석해봤는데요. 네 마음, 내 마음, 사람의 속마음이 궁금한 분들 목요일 저녁 8시 55분 KBS2 속보이는TV 인사이드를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긍정적으로 수긍을 하며.
듣기만 해도.
긍정적으로. 왜 그걸 저을 보고.